다 요즘에 나오는 건데? 아직까지 다 나오죠, 뭐. 음, 저도 완전 옛날 사람 아닌데. 아, 피카츄를 또 귀부터 먹는 거랑 뭐 다리부터 먹는 거랑 느낌이 틀린겨? 붕어빵 마냥? 맛있다. 살이요? 이 킬로그램 쪘어요, 이 킬로그램. 근데 이게 여러분들 먹방을 하면은 살이 쪄 보일 수밖에 없는 게 일단 뽀샤시를 줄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막 여러분들 쩝쩝 소리 내려고 막 이렇게 빨리 먹으면은 이렇게 먹거나 제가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있으면은 제가 이제 흔히 말하는 캠빨 받는 각도가 안 돼. 그럼 당연히 살이 더 쪄 보이는 거야. 예, 그걸 이해를 해줘야지. 니네들 역캠방 앉아가지고 막, 아우, 막 그랬어요. 음악이나 끄고 그런 애들은 완벽해. 걔네는 딱 각도가 있어. 허리 피고. 응. 난 이해를 해줘야 돼. 약간 찐 건 있지, 솔직하게. 응. 그런 이치야. 어. 이 와중에 또 역캠을 왜 까고 앉아있냐. 음. 역캠도 나름 걔네도 또 살만한 그런 방법이 있는 거지. 여기 쫄면이에요. 오늘 제가 좀 약간 졸려요. 지금 눈이 솔직하게 채팅창이 잘 안 보여요. 아. 오늘 다 시청자 수, 최고 시청자 수 못 봤어. 음. 이상하게 눈이 침침하더라고요. 음. 오늘 미용실 갔다 오고 나서 잠을 못 자서 그런가 봐요. 네. 아니, 회사 끝나고 한 십 분 정도 막 이렇게 눈 붙이고 막 그랬는데, 그랬던 것 같아요. 아, 마데카솔님 한 개 고맙습니다. 마데카솔 하니까 후시딘도 생각나는데, 둘 중에 뭐 이렇게 성능 비슷한 거겠죠?
음, 방금 중계방에서 넘어왔어? 깐따형 식당에서 몇 개 시키냐고? 보통 일반 그냥 식당에서는 똑같이 시켜요. 근데 술 먹을 때는 정말 많이 먹어요. 거의 뭐 먹방을 찍는, 찍다시피 해요, 저는. 아. 제가 많이 먹을 때는 술 먹을 때, 그리고 뭔가 내가 진짜 맛집을 갔을 때, 네, 그럴 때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아까 만두 한번 제가 더 먹을게요. 네, 이 야채튀김 좀 먹을게요. 또 야채튀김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먹겠습니다. 깐따님을 사랑해요. 네, 고맙습니다. 여기 좀 게이 극혐하는데 여기 게이 있냐, 친구들아? 야, 솔직하게 그 백재현 씨 저는 충격 먹었어요. 네. 와, 진짜. 술 먹고 실수한 거 아니야? 남자가 어떻게 남자 자지를 만지냐? 아니, 게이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아니, 어떻게 맨정신을 떠나서 술 먹고서 어떻게 남자가 남자 자지를 만지냐? 아우, 나 진짜. 한 번이 아니래요? 구라구만. 입만 열면 그 새끼 구라네? 기사. 아, 나는 내가 본 기사는 그 사람이 이제 술 먹고 실수를 했다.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 아, 엄마 아빠님들 놀랐어? 아.
아, 이제까지 게이를 본 적이 없어서 저 레즈비언은 봤어요. 네. 레즈비언 봤고 트랜스젠더 실제로 본 적이 있는데, 어, 진짜 막, 어, 바로 나갔어요. 바로 옆에서 막, 바로 도망갔어요. 예. 아. 레즈비언은 술집에서 뽀뽀하는 거 봤어. 키스하는 거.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친구인 줄 알았어, 둘이. 여자들은 뭐, 둘이서도 많이 하잖아요. 영화도 보고. 갑자기 막 둘이 껴안는다? 옆자리에 앉더니. 그러더니 딥 키스를 하는 거야, 딥 키스. 혀를 집어넣어서. 아, 나 뭐 하는 것들이야? 어, 어우. 충격이었지, 진짜. 여자들. 아니, 영화에서는 그게 또 멋있는 장면이 될 수가 있는 거지, 또 스토리상. 근데, 외국 영화에서, 근데 우리나라 정서상은 안 맞지. 아. 근데 게이는 실제로 한 번도 못 봤어요. 응. 대전에 뭐 게이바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 번도 못 봤어요. 이 와중에 또 누구냐, 닉네임 조폭. 성관계는 어떻게 하죠, 레즈비언은? 딸딸이나 까라, 이 씨부랄로마. 아이고, 일절만 하면 꼭 넘어가고 그냥 재밌는 상황 벌어지는데 개새끼가 그냥 이절해가지고 애들 다 그냥 술 한번 처먹게 만들어. 아, 정신 나간 새끼죠, 저거. 응. 오늘 화질이 또 뿌연해요? 아. 제 눈이 뿌연한 줄 알았는데 오늘 화질 뿌연한가? 응. 아, 오늘 너무 졸려. 방송 끝나고는 잘라고. 계속해서 저는 여기 쫄면이 있어요. 이 와중에 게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아, 싫다니까요. 밥맛 떨어진다고요. 아, 나 씨부랄 좀 물 한 잔 먹어야겠네, 파워에이드. 아니, 아까 정리하고 넘어갈 수 있으면 됐지. 왜 이러는 게 싫다고요. 징글징글 맞아요. 예. 본 적도 없어, 나는. 깜짝 놀라서 충격 먹었어, 진짜. 음. 어, 진짜 뭐 남자가 남자 자지 만진다는 거에서 나는, 와, 말세다. 그게 게이구나. 진짜 게이는 마주치지 말아야겠다. 한 잔이요, 친구들. 아, 자, 이번에는 김치만두예요. 요렇게.
야, 친구들아, 보통 이제 만두 요즘에 사 먹잖아요. 해 먹는 데도 있지만은. 우리 친구들은 어디 만두가 맛있어요? 음. 홍진경 만두? 아니면은 고향 만두? 아니면은 도투락? 뭐 옛날에 뭐 그런 거 있지 않나? 마포 만두가 있어요? 명인 만두? 개성 왕만두? 비비고? 아, 비비고가 가장 인기 많네? 아, 비비고 교자만두가 최고예요. 음, 감자만두, 새우만두. 아, 그런 거 말고 브랜드. 신포 오리만두. 나중에 근육만두 크크크. 정신 나간 새끼죠. 정신 나간 새끼. 오늘따라 정신 나간 새끼들이 많구만. 아, 별놈 다 봤네. 이 새끼들 또 만두 시리즈로 쭉쭉 나가고 앉아있네. 대단한 놈들이야. 떡밥 하나 주면은 예끼 무는 아이들이 그냥 많어. 아유, 대단한 놈들. 이거는 고구마네요. 고구마 튀김. 게이만도 못한 놈. 오늘따라 이렇게 게이에 대한 의견들이 많은데, 니네들은 게이를 실제로 본 적이 있습니까? 네, 게이에 대한 주제가 좀 더럽긴 하지만은, 게이 실제로 봤어요? 친구들? 어디서 봤어? 아, 아 궁금해서 그래. 어디서 봤냐, 게이? 아, 본 사람 목격담 좀 얘기해줘봐. 뭐 술자리도 괜찮고. 아, 목격담. 아, 난 이 사람이 요 장면을 보고 게이란 걸 알았다. 어. <laughs> 무슨 샌프란시스코의 게이 마을이요. 네가 참 게이 보러 시브랄로마 비행기 값 내서 샌프란시스코 갔겠다. 정신 나간 새끼야. 음, 별놈 다 봤네 진짜. 강남 블랙클럽에서 뒤치기를 당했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애들. 아. 지하철에서 커플 남방 입고 남자 둘이 팔짱 끼고 있다고요? 에이, 그거는 유니클로야. 음, 진짜로 똑같은 유니클로 매장에서 산 거야. 그럴 수도 있지. 어, 흔히 말대로. 복제 인간이지, 복제 인간. 요즘에 막 이렇게, 예를 들어서, 무슨 옷이 막 유행하면 애들 다 사잖아. 연예인 입고 하면은. 그런 거지 또 오해하면 안 되지. 응. 아, 이 와중에 깐따삐야님이 또 그녀들이 원하는 방송, 쿨한 방송 일 위. 또 클래스 있어요. 예.
아, 이분 뭔가 있어 보이는데? 우리가 남자애가 저흰 몰랐는데 기숙사에 남자친구 데려오고 같이 사는 룸메가 둘이 껴안고 난리 났는데요. 그리고 저희한테 여자친구 생겼다 하는데 크리스마스에 그 남자랑 노는 거 봤어요. 기숙사에 남자친구를 데리고 왔다는 거를 어떻게 알았을까? 방 안에 데리고 왔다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 너라면 알고 보니 크리스마스에 같이 보낸 걸 어떻게 알았을까? 너라며? 딱 걸렸네, 게이네. 한 명 게이 발견. 어, 게이네, 씨부랄놈아. 여기네. 어. 이 새끼 검거했네. 네, 적당히 하세요. 네, 감출 건 감춰야지. 이 와중에 우리 <laughs> 누군가요? <laughs> 아이, 웃겨 죽겠네. 다쇼님이 게이 잡았다고. <laughs> 게이 잡았다고 또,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맛있게 먹을게요. 네. 게이 잡았네. 게이 잡았어. 어. 아, 근데 우리나라에서 게이란 욕하면 안 되겠지만, 아, 뭔가 이해 못하는 그런 문화야. 진짜. 어. 아우, 좀 상상이 안 가. 음. 외국에서는 그게 맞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아니야.